안녕하세요. 정광옥TV입니다. 네, 이름이 정말 촌스럽죠. 네, 저도 이 이름을 갖고 싶지만 계정상으로 어떻게 안 된다는군요. 바꾸는 법 아시면은 한번 댓글에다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자, 오늘 네, 제가 벌써 네, 구독자가 한 명이에요. <laughs> 제 친구예요. 제 친구가 구독해줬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 친구가 저에게 구독을 날려줬거든요. 그래서 그러니까 자, 오늘은 자, 우리 집 탐방을 좀 해볼 거예요. 제가 집 탐방은 좀 못하는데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시작부터 충전 합시다. 일단 여기가 우리 집 방인데 사선으로 봐야 잘 보일라나? 이렇게 생겼어요. 여기는 장롱인데 야광 스티커 붙여놓은 거. 야광 스티커 붙여놓은 거예요. 살 많이 쪘네. 여러분 진짜 나 살 빼고 싶다. 네, 야광 스티커예요. 이거 야광이에요. 보이나 이게? 보이죠? 보이죠? 야광이죠, 야광. 자, 야광입니다. 그리고 이건 제 인형이에요. <laughs> 다시 켤게요. 인형인데 이거는 첫 번째 인형 뭉뭉이에요. 뭉뭉이. 이거 베개예요, 원래. 이거 원래 베개예요. 참 탱탱하죠? 그리고 이거는 백멍이. 백멍이 요괴워치에서 많이 나오는 거. 백멍이가 도예 예술가까지 뛰어넘었죠? 백멍이 아유. 자, 던져놓고 네, 성대모사 쓰레기 다 모노모노입니다. 번호번호야. 번호번호입니다. 손에 조개를 들고 있어요. 깨알같이. 조개 키 푹. 자, 조개 받고요. 우리 집의 공기청정기예요. 오늘 안방만 보여줄 거예요. 공기청정기. 네, 이거 잘 돼요. 아직 산지 1년 밖에 안 돼가지고. 이건 이제 잠옷이에요. 참 러블리하게 생겼죠. <laughs> 여기는 이제 제 약통이 있고 종또리 운동 동전들. 나중에 제가 학교 갈 때 엄마가 500원, 1000원씩 줘요. 그래서 이거 뭐 사 먹는 거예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